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아이패드를 고민 중이라면 지금이 찬스입니다. 저는 예전에 미니를 쓰다가 이번에 프로 M4 13인치로 바꿨는데요. 화면 크기와 속도 모두 압도적이에요. 특히 M4 칩 덕분에 영상 편집이나 3D 작업, 고사양 게임까지도 끊김없이 돌아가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11인치는 가벼워서 어디서나 들고 다니기 좋고 색감도 뛰어나서 콘텐츠 감상이나 필기 작업에 제격이더라고요. 애플 펜슬과 함께 사용하면 회의 메모나 드로잉도 전문가처럼 가능하고 USB-C 포트가 빨라져서 외장 SSD나 카메라 연결도 매우 편리합니다. 현재 전 기종이 할인 중이며 카드 할인 10% 구매 방법은 댓글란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이 기회를 놓치면 후회할 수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